안녕하세요, 감자청년입니다. 오늘은 감자에 싹이 나는 이유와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다들 한 번쯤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감자를 샀는데 며칠 안 돼서 싹이 났다거나 못 먹게 된 그런 경험들. 마치 여기 보이는 감자처럼 말이죠. 이거는 제가 보관한 건 아니고 지금 다른 창고에 있는 감자를 가져온 거랍니다. 그렇다면 감자에 왜 이렇게 싹이 나고 어떻게 하면 이 감자를 싹을 최대한 안 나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싹이 난 거를 먹어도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감자도 생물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내가 싹을 틔워야겠다 라는 조건이 갖춰지면 이제 싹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조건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온도입니다. 감자의 경우 보통 한 2도에서 4도 사이 장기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온도에 민감한 생물이다 보니까 감자의 경우 온도가 높아지면 그만큼 싹이 더 빨리 자라게 됩니다. 감자의 경우 10도가 넘어가면은 싹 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고 15도가 넘어가면 엄청 빨리 감자가 자라게 되죠. 여러분들 혹시 휴면 타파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나요? 휴면 타파는 즉 이제 잠에서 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감자도 이렇게 잠에서 깨면은 이런 식으로 싹이 튀기 때문에 잠에서 깨지 않게만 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잠에서 깨지 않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바로 온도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이게 보통 집에서 감자를 장기간 두었을 때 흔히 생기는 싹난 감자인데요. 온도를 2도에서 4도, 그 온도만 세팅해서 보관을 해주시면 감자 이렇게 싹 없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소소한 팁들을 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감자 보관할 때 사과 하나랑 같이 보관해라, 그러면 이제 싹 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그러려면 이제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 양이 충분히 많아야 되는데 사과 한 개, 두 개 이렇게 보관하는 양으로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저도 3년 전쯤에 이제 사과 수백 개를 이제 감자와 함께 보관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렇게 큰 창고에 사과 수백 개를 넣었어도 안 넣었던 창고랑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집에서 이렇게 사과를 같이 보관한다고 했을 때 물론 아주 조금의 효과는 있겠지만 큰 의미는 사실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맞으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싹난 감자는 이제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독성 물질 때문에 이제 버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감자에 이런 싹이 나면은 이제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독성 물질이 있어서 먹으면 배탈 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이렇게 싹이 조금 올라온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살짝 떼고 드셔도 무방합니다. 사실 가장 감자를 드시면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렇게 싹난 부분보다는 감자가 이제 햇빛을 받아서 감자가 이제 녹색으로 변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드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싹이 올라온 경우는 감자 청년인 저도 이렇게 떼고 먹습니다. 사실 요 정도는 제가 5년 넘게 먹고 있는데 크게 배탈 난 적은 한 번도 없긴 하거든요. 그래도 가급적이면 싹 안 난 감자를 드시는 게 가장 좋지만요. 아깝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감자에 싹이 나는 이유와 그 싹을 억제하기 위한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도 감자에 대해서 좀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감자청년이었습니다.